네, 안녕하십니까. 밀양 황금성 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밀양 하남읍 양동리에 위치한 저렴한 빌라입니다. 평수는 24평입니다. 방 3개, 주방, 욕실 2개, 거실, 앞뒤 베란다가 있는 주택이고요. 교통 또한 접근성 다 좋은 빌라입니다. 빌라로 들어오는 진입로인데요. 여기는 6m가량 넓이로 넉넉하게 대형차도 들어올 수 있는 넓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빌라는 총 두 동 있는데요. A동, B동 있는데 우리 빌라는 뒷동인 A동입니다. 보시다시피 필로티로 해서 총 4층이고요. 저희들은 3층 매물입니다. 밀양 IC에서 10분 거리고요. 여기 수산, 하남읍 행정복지센터에서 5분 거리. 아주 교통하고 접근성이 좋은 빌라이고요. 오늘의 매물은 3층입니다. 여기 보시다시피 주차장도 넉넉합니다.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확 트인 전망, 주위에 조용하고 한적해서 살기가 좋은 동네입니다. A동, B동 있는데요. 여기는 뒷동 A동에 있는 3층이고요. 그래, 여기 보시면 난방은 LPG 가스통으로 해서 각 세대별로 들어가는 가스 보일러 난방입니다. 여기 보시다 제일 좋은 게 여기는 엘리베이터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분양 면적은 총 24평이고요. 그리고 실평수는 19평입니다. 뒤쪽에는 가마치라 먹음직스럽습니다. 예, 그러면 안쪽으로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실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예, 신발장하고 깨끗한 현관에서 중문도 있고요. 들어가 볼게요.
구조는 방 3개, 주방, 거실, 욕실 2개로 이루어진 빌라입니다. 층수는 3층이고요. 이게 거실에서 본 정면인데 앞에 큰 메인 도로가 보이는데 거기서도 가깝고요. 전체적으로 보면 확 트여 있어서 좋은 구조입니다. 안에 볼게요. 예, 첫 번째 방입니다. 널쩍하게 잘 되어 있고 앞에 전망도 좋습니다. 안방 화장실이고요. 그리고 두 번째 방. 두 번째 방에서 전체로 보이는 하남 들판이 쫙 보이네요. 주방입니다. 주방 뒤에 뒷베란도 있고요. 여기는 가스보일러 난방이고요. 뒷베란다에서 보이는 전광이 아주 좋습니다. 전망 좋은 뒷베란다를 가지고 있네요. 넓적한 거실에다 입구 오른쪽에 방 3개, 세 번째 방입니다. 세 번째 방에는 앞베란다도 있고요. 여기는 거실, 용 욕실입니다. 분양 평수는 24평이고요. 실평수는 19평입니다. 19평이지만 뭐 전체적으로 널쩍하게 구조라 사시는 데는 뭐 작다는 느낌은 없는 그런 집입니다. 예, 오늘 밀양 하남 양동리에 위치한 저렴한 빌라를 소개해 드렸습니다. 매매 금액은 7,800이고요. 접근성, 교통 다 좋고 그리고 저렴하게 나온 빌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